여러분, 제가 좋아하는 단어 중에 하나가 역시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역시라는 게 무슨 의미냐? 짐작하거나 예상한 바대로, 이게 바로 역시라는 뜻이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신앙인들의 삶은요, 이 역시라는 이 표현이 늘 꼬리표처럼 따라다녀야 된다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역시 목사답다, 역시 장로답다, 역시 집사답다, 역시 권사답다, 역시 성도답고 교사답고 신앙인답다. 여러분, 이게 되려면요, 무엇보다도 우리가 무, 어떤 사람이라는, 누구를 닮았다는 얘기를 들어야 되냐면 누굴까요? 그렇죠. 역시 예수님을 닮았다, 예수님의 자녀답다, 예수님의 제자답다라는 게 선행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는 지난주부터 계속해서 이삭의 이 신부감 찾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어요. 우리가 이 이야기에서 주목해야 되는 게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이삭의 신부감 리브가가 누구와 닮았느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 리브가가 누구와 아주 똑 닮았죠? 누구예요? 제가 아브라함과 판박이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아브라함이 세 천사를 보자마자 곧바로 즉시 영접하고 대접한 것처럼 리브가 역시도 아브라함의 종의 말을 통해 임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즉시 또 곧바로 순종하는 모습을 보였다는 거죠. 이 모습을 보면서 야, 역시 아브라함의 며느리답다, 역시 믿음의 족장 아내답다라는 말을 하기에 충분했다라는 거예요. 그 관점에서 오늘 본문을 두 가지 주목할 점을 살펴보면요, 첫 번째로 하나님의 계획하심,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경륜에 있어서 리브가는 아브라함과 참 많이 닮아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한 만큼 위대하고 대단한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는요, 우리를 우리가 기대하는 것보다 늘 초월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돼요. 근데 중요한 건 이게요, 우리의 고백에만 머무르면 안 된다는 거죠. 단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에만 머물러서는 안 되고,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구속의 역사에 대한 믿음은 반드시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 우리의 입술을 넘어서서 우리의 삶으로 증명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아브라함의 종과 또 리브가의 가족들은 아주 팽팽히 맞서, 맞서는 장면이 연출되고 있어요. 이들이 맞서는 이유가 뭐냐? 우리 오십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오십사 절입니다. 시작. 이에 그들 곧 종과 동행자들이 먹고 마시고 유숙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그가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자, 여러분, 분명히 아브라함의 종은요, 전날 잘 먹고 잘 쉬었어요.
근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리브가를 데리고 떠나겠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를 만류하면서 조금만 더 머물기를 요구하는 가족들이 있는 반면에 아브라함의 종은 좀 더 신속하게 움직이기를 원하면서 이 줄다리기를 하게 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줄다리기의 결정권 결국 누구에게 주어지게 되느냐? 오십팔 절을 보세요. 오십팔 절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하되 가겠나이다. 아멘. 여러분, 선택권이 누구에게 주어지죠? 리브가에게 주어지죠. 그리고 리브가는 즉시 떠나는 것을 선택하더라는 거죠. 여러분, 이게 생각해보면 쉬운 선택이었을까요? 리브가의 입장에 생각해보면 이 선택은요, 상당히 위험한 선택입니다. 또 이해할 수 없는 선택이에요. 왜냐하면 이 함께 떠나야 한 종, 그가 여러분 언제 만난 사람이에요? 어제 만난 사람이에요. 뭘 믿고 따라가겠으며, 만약에 종을 따라가면 이제는 더 이상 그 멀리에 있는 가족들을 영영 보지 못하게 되는 거죠. 실제로 그렇습니다. 따라서 결코 쉬운 선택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체 없이 순종하고 있는 이유가 뭐냐? 어제 본문 오십 절에서 이런 고백이 있었어요. 이게 바로 리브가의 가족들의 고백인데 우리 오십 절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가부를 말할 수 없노라. 아멘. 무슨 말이냐면 이 모든 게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섭리이기에 우리가 거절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명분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걸 즉시 믿고 따르느냐 그러지 못하느냐의 차이가 나타난다는 거죠. 리브가는 그 하나님의 거부할 수 없는 그 섭리를 즉시 믿고 따르기로 했던 반면에 가족들은 거기까지는 나아가지 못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제 내일이면 아브라함 이야기가 끝이 나게 되는데 왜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인지를 아세요? 아브라함의 믿음의 조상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그 안에 있는 어떤 대단한 믿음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것보다 제일 먼저 창세기 십이 장에서 본토 아비집을 떠나는 게 하나님의 계획이고 섭리임을 알고 즉시로 떠났기 때문에 그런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던 거죠. 믿고 따르는 진짜 순종이 그의 삶에 나타났기 때문에 그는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림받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맞다면, 하나님의 섭리가 확실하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믿음으로 결단하고 날마다 순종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앙은요, 주저함과 즉각적인 순종 사이에서 언제 무엇을 선택하느냐의 싸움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한다면 반드시 믿음의 확실한 결단과 즉각적인 순종으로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축복의 통로이고 이, 이 믿음의 결단을 하나님이 가장 기뻐 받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주님의 말씀이 떨어지면 즉각적으로 순종하고 헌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아멘하고 순종하는 사람에게 영적 리더십, 지도력, 영적인 감화를 더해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돼요. 오늘 본문 후반부에 보면요, 드디어 이삭과 리브가가 상봉하는 장면이 등장하게 되는데 날이 저물었어요. 저물 무렵에 이삭이 묵상하러 들에 나갔다가 낙타를 타고 오는 리브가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는 리브가를 아내로 맞이하는 장면으로 오늘은 끝이 나게 되는데, 근데 여기서 주목해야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 육십칠 절 말씀을 보세요. 우리 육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이삭이 리브가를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데리고 들어갔다는 게 무슨 의미일까요? 신혼 첫날 밤을 보냈다는 의미일까요? 아니에요. 그런 의미보다 더 앞서는 의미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제 리브가가요, 사라의 영적인 지위를 차지하게 되었다라는 거죠. 이제부터 리브가가 믿음의 약속, 믿음의 후손을 이끌 지도자가 되었다라는 게 바로 리브가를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데리고 들어갔다는 말의 참 의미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리더십을 준다는 것, 이것은 대단히 특별한 의미인데요. 내가 원한다고 리더십을 받는 것도 아니고 내가 원치 않는다고 리더십을 얻지 못하는 것도 아니에요. 리더십은 어떻게 우리가 임하느냐? 하나님의 특별한 부르심이 먼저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 부르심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라 동시에 하나님의 장막, 하나님의 통치에 즉각적이고 온전히 순종할 때 하나님의 리더십은 우리에게 임한다는 거죠. 여러분, 리브가가 즉각적인 순종으로 사라의 장막, 믿음의 장막 안으로 들어간 것처럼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즉각적으로 순종하고 아멘하면 더욱 깊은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 안으로 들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사모하는 그 장면이 바로 이삭이 리브가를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데리고 들어가는 그 장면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순종하지 않으면, 주의 말씀에 즉각적으로 순종하지 않으면, 그의 통치에 온전히 순종하지 않으면 우리는 그 통치와 다스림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 말은 바꿔 말하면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질 수 없다라는 겁니다. 오늘 주님께서 이 새벽에 어떤 은혜와 어떤 말씀을 주시던지 더욱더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 순종으로 결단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화면을 보시고 기도의 제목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여, 오늘도 주님의 부르심에 즉각적으로 그리고 온전히 순종하게 하옵소서. 항상 아멘하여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의 기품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의 그 부르심 앞에서 우물쩍 망설이는 것이 아니라 즉각적으로 그리고 온전히 순종하고 아멘하여 하나님의 우리를 통해 위대한 다스림을 이루어 주시는 그 놀라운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생각과 내 뜻은 십자가 밑에 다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오직 나를 구원하신 주님의 뜻과 계획으로 내 자신을 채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